자, 오늘 하나님의 심판에 관한 이야기 좀 같이 짧은 시간이긴 합니다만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죄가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어 에덴 동산에서부터 쫓겨난 이후로 이 세상에는 죄가 관영해지게 됩니다. 점점 많아지게 되었죠. 자, 그리하여 노아의 시대 하나님께서는 물로 죄를, 죄로 관영한 세상을 물로 심판하게 되었습니다. 물론 잘 알고 계신 것처럼 그 이후에 노아의 가족으로부터 다시금 이 세상의 사람들이 많아지게 되는데, 하나님은 더 이상 물로 이 세상을 심판하지 않겠다 약속하셨고, 그 약속의 증거로 무지개를 저 하늘에 달아두셨다. 뭐 이런 내용들은 잘 알고 계실 겁니다. 자, 그런데 제가 누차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성경에는 하나님의 계시는 점진적인 것이어서 언제나 그 실제가 되는 것의 그림자를 미리 맛보게 해주세요. 자, 그러니까 노아의 시대에 물로 심판받았던 그 심판은 장차 임할 하나님의 심판의 그림자에 지나지 않는 거예요. 자, 그렇다면 이 물의 심판의 실체는 무엇이냐? 그것은 또 그림자가 하나 더 덧붙여지는데, 이게 물의 심판의, 물의 심판보다 좀 더 자세해지긴 했지만은 그것이 구체적인 실체는 아닌 또 다른 그림자를 하나 허락해 주셨는데, 그것이 소돔성을 멸망시킨 불의 심판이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칠 장 이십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지요. 롯이 소돔에 나가던 날에, 소돔에서 나가던 날에 하늘로부터 불과 유황이 비오듯 하여 그들을 멸망시켰느니라. 자, 그러니까 노아의 시대의 물의 홍수, 물의 심판은 장차 임할 불의 심판을 예고해주는 예고편에 지나지 않았다 하는 것이고, 소돔성에 내렸던, 소돔과 고모라 성에 내렸던 그 불의 심판도 사실은 궁극적으로 하나님께서 베푸실 심판의 그림자입니다. 자, 그러면 진짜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심판의 실체는 무엇이냐 하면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 소개가 되어 있는 것이에요. 자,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그 실, 심판의 실제는 혹은 실체는 우리가 죽음 이후에 경험하게 될 불의 심판을 의미하는 것인데, 요한계시록 이십일 장 육 절에는 그러나 두려워하는 자들과 믿지 아니하는 자들과 흉악한 자들과 살인자들과 음행하는 자들과 점술가들과 우상숭배자들과 거짓말하는 모든 자들은 불과 유황으로 타는 못에 던져지리니 이것이 둘째 사망이라 하여, 하나님의 심판은 이처럼 둘째 사망, 우리가 죽음 이후에 경험하게 될 불의 심판으로 그 실제를 드러내 보이시게 될 것입니다.
자, 그런데 제가 오늘 여러분, 여러분과 좀 함께 나누고 싶은 것은 우리가 구원을 말할 때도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직도 구원받고 있고 우리의 구원은 완성될 것이에요. 그래서 성경에는 구원과 관련해서 과거 시제도 있고 현재 시제도 있고 미래 시제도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 받았습니다. 그런데 구원받고 있고 장차 그 구원은 완성될 것입니다. 이런 얘기 많이 들어보셨죠? 자, 그런데 심판도 마찬가지예요. 불의 심판이 적극적인 심판이라고 말한다면 이 땅에서 우리가 경험하는 심판도 있습니다. 그것을 오늘 성경 로마서 일 장 이십팔 절에서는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이라는 표현으로 소개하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장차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시게 될 그 두 번째 사망과 관련된 불의 심판이 본질적으로는 어떤 것이냐? 하나님께서 손 떼는 일과 관련이 있는 것인데 그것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도 동일하게 경험될 수 있는 것입니다 하는 것이에요. 구원은 지금도 경험해 갈 수 있지만 완전한 구원은 장차 주님 오실 때 경험되는 것처럼 심판도 우리 사망 이후에 경험될 실제이지만은 이 땅에서도 심판의, 심판을 부분적으로 맛보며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인데 그 심판의 미리 맛보기가 뭔가 하면 하나님의 내어버려 두심이에요. 우리는 어떤 사, 우리는 심판 그러면 우리가 이 땅에서도 어, 하나님의 심판을 받습니다, 경험합니다, 맛봅니다 이런 말씀을 드리면 어떤 사람이 사고를 당하거나 질병에 걸리거나 어떤 어려운 일을 당하면 우리 흔히들 뭐라 말해요? 벌 받았다 이런 얘기 하잖아요. 자, 그리고 행여 이런 일들이 우리에게 일어날까 내심 두려워합니다. 내가 이것 하면은 하나님께서 혹시 나를 벌하지 않으실까? 심판의 개념을 그렇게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진짜 우리가 행한 대로 그 즉시 그 행위에 대한 보응을 받기로 되어 있다면 이 자리에 살아남아 있을 사람이 누가 있겠어요? 이런 맥락에서 예수님께서 누가복음 십삼 장 사 절에 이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이런 말씀해 주셨습니다. 또 실로암에서 망대가 무너져 치어 죽은 열여덟 사람이 예루살렘에 거한 다른 모든 사람보다 죄가 더 있는 줄 아느냐? 그 사람들이 죄값 때문에 그렇게 된 것인 줄 아느냐? 그렇지 않다 하는 거예요. 게다가 성경은 의를 위해 살아가는 사람이 고난받고 핍박받고 어려운 형편에 처하게 될 것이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물론 여러분 죄 때문에 받는 어려움도 있겠죠. 그러나 꼭 그런 것만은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면서 경험하게 될 하나님의 심판에 대해서 말할 때 우리가 흔히 말하는 재앙 혹은 우리가 말하는 흔히 질병, 피했으면 하는 그런 일들을 떠올리시면 곤란한 거예요. 사실 하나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사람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심판, 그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내버려 두시는 심판입니다.
우리가 잘못했더라도 하나님이 간섭하시고 하나님이 징계하시고 하나님이 고쳐주시고 하나님이 회복시켜 주신다면 설령 우리 잘못한 일이 있거나 또 넘어지는 일이 있어도 여러분 거기서 얼마든지 회복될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러니 하나님이 우리의 삶 속에 간섭하시고 개입하시는 것은 참 다행스러운 일이에요. 하지만 우리가 잘못을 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그냥 우리를 내버려 두시면 우리에게 무슨 소망이 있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땅에서 성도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하는 것은 무엇인가? 우리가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가장 두려워하는 건 뭐예요? 막 암 걸릴까 봐, 뭐 그렇잖아요. 또 뭐 어떤 예기치 못한 고난을 당할까 봐 이런 것들 생각하는데 사실 그것은 심판의 본질과는 좀 거리가 있는 것들이에요. 이 땅에서 성도들이 가장 두려워해야 할 것은 어떤 사고나 질병이나 실패가 아니라 바로 하나님이 우리에게서 손 떼는 내버려 두심의 심판입니다. 이것을 하나님의 유기라고 부르는 거예요. 하나님 우리에게 손 떼실까 하는 것. 성경 인물 가운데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는 것, 하나님이 우리를 그냥 내버려 두는 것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인지를 다윗보다 더 처절하게 깨달은 사람은 없을 것입니다. 시편 오십일 편 구 절부터 십이 절에 이렇게 다윗이 하나님 앞에 고백해요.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나를 주 앞에서 쫓아내지 마시며 주의 성령을 내게서 거두지 마소서. 주의 구원의 즐거움을 내게 회복시켜 주시고 자원하는 심령을 주사 나를 붙들어 주소서 하고 간청하고 간구합니다. 이 찬양, 이 고백을 언제 했는가 하면 밧세바 범하고 그의 남편 우리아를 살해했을 때, 하나님께서 그에게 손 떼셨을 때 이런 간절한 간청과 기도를 다윗은 하나님 앞에 드렸던 거예요. 다윗이 가장 두려워했던 것이 무엇이냐? 그것은 하나님으로부터 쫓겨나는 것으로 표현되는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의 심판입니다. 어느 성도가 한센 환자를 이제 봉사활동을 위해서 갔다가 어느 한센, 한센병 나병 환자에게 묻습니다. 하나님께 받고 싶은 가장 귀한 선물이 무엇입니까? 하고 물었어요. 그러자 그 나병 환자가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여러분이라면 어떤 선물을 가장 받고 싶다고 말씀하시겠어요? 그런데 그 나병 환자가 대답하기를 제게 고통을 주십시오 라고 이야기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고통의 감각이 마비된 채 살아가는 나병 환자에게 가장 귀한 선물은 다름 아닌 느낄 수 있는 감각인 것입니다. 느껴지지 않잖아요.
설령 그것이 고통의 감각이라 할지라도 이 나병 환자는 감각이 회복되었으면 좋겠다 하고 고백을 했다고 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어느덧 우리가 삶을 살아가면서, 일상을 살아가면서 분주하게 점점 이 세상과 벗하여 지내다 보면 점점 감각이 무뎌져 가요. 하나님이 내 삶 속에 관여하고 개입하고 계시지 않음에도 불구하고 난 그걸 잘 느끼지 못해요. 그런데 더 늦기 전에 여러분 깨어날 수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영적인 감각이 회복되어야 해요. 여러분의 영혼이 하나님께 더 민감할, 민감하게 반응할 수 있기를 위해서 여러분 깨어있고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하나님으로부터 멀어져 있어서 은혜가 식어져 버린 사람에게는 기쁨이 없습니다. 감동이 없습니다. 눈물이 메말라 버립니다. 그래서 기도하지 않습니다. 감사하지 않습니다. 찬양하지 않습니다. 그것이 은혜가 식어진 증거이고 하나님보다 세상을 더 즐기고 있다는 증거가 되는 것이며 영혼이 공허해져 가고 있다는 증거이고 영적인 위기에 직면해 있다는 증거이고 하나님의 내버려두심의 심판 아래 놓여 있다는 증거가 되는 거예요. 만약 혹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여러분이 그런 상태에 놓여 있다면 더 늦기 전에 영적인 무감각을 넘어서 영적인 나병에 걸려 더 이상 느껴지기, 느껴지지 못한, 느끼지 못하는 상태에 도달하기 전에 다시금 하나님께로 나아가게 되는 귀한 은혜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복음을 듣고 우리의 구원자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실 수 있게 되기를 바라요. 그분이 우리의 영적인 무감각과 하나님의 내버려 두심의 심판의 자리에서 우리를 건져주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리하여 하나님은 우리를 버리지 않으시고 우리를 내버려두지 않으시고 다시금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하셔서 우리의 무감각한 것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다시금 우리의 예배 가운데 감동과 은혜를 회복시켜 주시고 하나님으로 인한 기쁨을 회복시켜 주시고 죄에 대한 민감함을 더욱더 민감하게 만들어 주실 것을 우리가 간구해야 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특별히 하나님 우리로 하여금 영적인 감각이 더 이상 무뎌져 가지 않도록 주님께 더 민감한 심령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회개할 것이 있다면 회개하고 하나님의 긍휼에 호소할 수 있는 시간이 되었으면 좋겠고, 하나님의 자비와 은혜를 여러분 영혼 깊숙한 곳으로부터 빨아들이시게 되는, 다시금 영적인 민감함이 회복되는 그런 귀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해 드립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죠.
자, 우리 함께 아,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 것은, 성도들이 뭔가를 두려워하고 있는데 정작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하나님이 혹시 내 삶 속에 함께하지 아니하실까 하는 것이기보다는 이 세상 사람들이 두려워하는 것처럼 질병을 두려워하고 사고를 두려워하고 실패를 두려워하고 있는 것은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 자신 한번 좀 돌아보시고 정작 성도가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것을 두려워할 수 있도록, 그래야 하나님으로부터 내어버린 유기된 상태에 놓여있지 않고 다시금 십자가를 의뢰하여 하나님 영적인 감각을 회복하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의식을 회복하는, 그래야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속에 영적인 부담을 주시면 언제든 그 부담에 응답하여 순종하는 삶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 오늘 이 시간 하나님 앞에 함께 우리를 현재 시제의 심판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도록, 다시 한번 하나님과의 친밀한 사귐을 누릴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갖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합니다. 오늘 귀한 금요 저녁 함께 모여서 우리 사랑하는 성도들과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고 또 우리 주의 말씀 나누며 성도들이 마땅히 두려워해야 할 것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말씀을 통해 우리 깨닫게 하시고 발견케 하시니 감사합니다. 우리가 두려워해야 할 것은 이 세상에서 경험하는 실패가 아니라, 이 세상에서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질병이 아니라, 여러 고난이 아니라, 그 고난과 질병과 실패의 상황 가운데에도 하나님 함께하지 아니하시고 우리에게서부터 손 떼며 우리를 그냥 상실한 마음 그대로 내버려 두실까 하는 마음, 그것을 가장 두려워하는 성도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 우리에게 관여하지 아니하시고 개입하지 아니하시고 간섭하지 아니하시는 상태를 가장 두려워할 줄 아는 성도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이 밤 다시 한번 우리의 심령 주님을 향해 간절한 마음을 가지고 나아가 주의 도우심을 구하옵나니 주님 우리의 삶 속에 개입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예배하여도 아무런 감동과 은혜가 없이 예배 드릴 때에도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하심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대화하는 그런 거룩한 의식 없이 하나님 아버지 그저 중언부언하는 것처럼 기도하는 그 기도의 자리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여도 아무런 감정적인 동요도 없이 감격의 눈물도 없이 부르는 하나님 그런 냉랭한 찬양이 울려 퍼질 때에도 하나님 그 자리에서 우리를 만나주시고 간섭해 주셔서 우리를 올바른 예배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고, 우리로 하나님을 깊이 만나는 기도의 자리로 인도해 주시기를 바라며, 하나님 우리로 감격하며 하나님을 예배하는, 찬양하는, 하나님께 감사하는 하나님 그런 거룩한 삶의 자리로 우리 성도들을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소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일상과 또 하나님 습관에 매여 있는 형식적인 신앙생활 이제 그만두고 껍데기 벗어내고 하나님 영적인 실제를 맛보고 하나님과 함께하는 그런 거룩한 신앙 우리로 회복시켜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언제까지 우리의 심령이 나병 환자처럼 느껴지지 않는 채로 하나님 그대로 머물러 있겠사옵나이까? 하나님, 오늘 이 저녁 우리와 함께 하셔서 우리의 감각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우리의 영적인 감각을 회복시켜 주옵소서. 이 때문에 아파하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하나님의 긍휼과 자비하심을 구하여 나아가는 저희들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소원합니다. 함께하여 주옵소서. 주님 앞에 간구합니다. 우리 시간 한 가지만 더 위해서 좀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아, 우리 이번 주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천국의 비유에 대해서 얘기하면서 하나님께서는 새 포도주를 낡은 부대에 쏟아 부어주실 수 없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언제든 신축성 있는, 언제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마음의 부담이나 하나님 어떤 말씀을 주시면 즉각적으로 우리가 그전에 기존에 익숙해져 있던 것들 내려놓고 언제든 새로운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 순종할 수 있는 마음 가지게 될 때 은혜와 축복을 쏟아부어 주신다, 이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최근에 우리 교인들과 함께 신앙생활하면서 뭔가 정확하게 무엇이라고 말씀드릴 수는 없겠지만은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조금 더 이렇게 좀 기존에 좀 해왔던 방향과는 조금 다른 종류의 방향, 뭐 다르다기보다는 어 이렇게 방향을 조금씩 조금씩 전환해 가고 계시다는 그런 느낌 많이 가지고 있어요. 혹시 여러분도 그런 것들 느끼고 계신지 모르겠는데, 우리 하나님께 우리 교인 전체가 한 개인뿐만 아니고 우리 교인들 모두가 영적으로 민감해져서 하나님의 뜻을 잘 분별하고, 또 우리가 교회로서 새 부대가 되어 하나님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때 그것들 마음껏 품을 수 있는, 담을 수 있는 그런 새 부대와 같은 교회가 될 수 있도록, 이를 위해서 여러분에게 익숙한 것들을 하나님께서 내려놓으라고 하실 때 기꺼이 내려놓을 수 있는 마음의 준비가 되어 있는지 오늘 여러분 자신에게 한번 여쭤보시고, 우리 교회가 그렇게 준비된 교회 될 수 있도록, 새 부대의 교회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한 번 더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네, 사시고 참되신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 저녁 또 우리가 함께 말씀을 나누고 우리 교회 전체가 하나님 말씀에 반응하며 한 공동체, 신앙의 공동체로 함께 지어져 가게 하신 것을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은 새 부대에 쏟아 부어주신다고 말씀하셨는데, 기존에 경직된 우리의 마음의 태도로는 새롭게 부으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받을 수 없겠으니 언제든 우리 깨어있게 하시고 이 영역에 있어서 언제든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하시고 우리에게 거룩한 부담 주시고 하나님 우리에게 하나님의 음성 들려주시면 기꺼이 순종하는 그런 교회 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인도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이를 위해 성도들 기도 가운데 깨어있게 하시기를 바라고, 우리 하나님 각 기관들과 또 하나님 각 부서들과 또 하나님 교회 안에서 이루어지는 여러 하나님 주일학교와 또 각 부서들마다 하나님 이런 깨어있는 마음, 언제든 하나님 우리에게 새로운 구성원들을 허락해 주시거나 또 새로운 방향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실 때 기꺼이 순종하며 하나님의 거룩한 그릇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새로운 부대로 드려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을 담는 거룩한 하나님 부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하나님, 우리 경직되어 하나님 부대가 터져버리는 일들 없도록 하나님 그러한 부대에는 하나님께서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시지 않는다 하셨으니 언제든 깨어 하나님 우리 민감하게 해주시기를 바라고, 언제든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는 신축성 있는 그런 신앙, 새로운 마음으로 늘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신앙, 언제든 우리가 익숙해져 있는 자리로부터 내려올 줄 아는 하나님 그런 거룩한 신앙 가지게 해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아버지, 주의 음성 들리는 곳이면 어디든 우리 따라갈 준비되어 있으니 하나님 음성 들려주시고 우리로 선한 목자 인도하심을 따라 나아가는 거룩한 양의 무리들 되게 하옵소서. 그러한 성일교회 되게 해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이를 위해 우리가 하나님 마땅히 지불해야 될 값지불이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해져 있는 것들로부터 우리 스스로 벗어날 수 있도록 도우시기를 바라고, 언제든 하나님 불러주시면 아브라함이 그러했던 것처럼 우리가 익숙한 자리로부터 떠나 주님 부르시는 곳으로 나아가는 그런 귀한 믿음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 성일교회를 새 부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성일교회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 가득히 부어 주옵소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일하시는 교회 되게 하옵소서. 하나님이 영혼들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영혼들을 하나님의 사람으로 세워가는 교회 되게 하시며, 그 일에 하나님 우리가 기도하는 우리가 쓰임받게 하여 주옵소서. 한 번밖에 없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드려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께서 친히 함께하여 주실 것을 믿고 감사드리며 살아계신 우리 구주 예수님의 귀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